에, 전사님 어디에요?
나 교회야.
아니 이번에 수련회 언제예요?
야, 너 목자 누구야? 아직 공지 안 했어? 야, 7월 29일부터 8월 1일 총 4일간 저녁 집회로 진행될 거야. 또 궁금한 점.
아니 몇 시부터 시작해요 그러면?
너 목자 김하온이구만. 야, 저녁 7시 10분부터 드림홀에서 시작돼.
차량 운행은요?
아이, 당연히 있지.
해줘요?
아이, 그럼 걱정하지 말고. 야, 혹시라도 그 차량 운행 때문에 어려운 지체들이 있으면 걱정하지 말고 오라 그래. 차량 운행 다 해준다고. 알았지?
수련회 뭐 방역 조치 그런 거는 뭐 어떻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?
야, 열감지, 바코드로 방명록 자동 입력되지, 손소독, 사회적 거리, 야, 마스크 착용하지. 또 뭐? 야, 예배 전후로 소독하지. 뭐가 문제야? 은혜 받자, 은혜. 또 뭐? 말해봐.
근데 수련회 꼭 가야 돼요?
몰라?
예배 잘 드리면 되잖아요 솔직히. 맞죠?
그래, 그것도 일리가 있는데 수련회는 사실 다른 어떤 예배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귀한 시간이야. 모든 것들이 더 구별돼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바라보게 되잖아. 그런 자들에게 또 엄마?
엄마 왔어? 어, 엄마. 어.
잘 들어봐. 그런 자들에게 또 은혜를 주시고, 야, 생각해봐라. 수련회 한 번으로 내 인생이 변화된다면 그것만큼 가치가 있는 게 이 세상에 또 있을까?
그럼 강사님 누가 와요 그러면?
강사님? 너 몰라? 이거 몰라? 이거? 야, 몰라? 야, 장자권 4014, 장자권 회복과 누림, 전 세계를 다니시면서 영혼들을 살리신 이영환 원로 목사님. 어때? 어때?
알겠어요. 좀만 기다리세요. 금방 갈게요.
어? 괜찮아. 야.
신청서 주세요. 신청서. 신청서 어디 있어요?
아니, 요즘에 신청서 없어. 저 QR코드를 해야 돼. 가자. 저 신청하러 가자. 우리 집으로 가자. 자.